최근에 이런 것들이 파이프 외경에 탭을 내는 장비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핸드 공구 장비로도 이게 탭을 이렇게 낼 수 있게 나와 있네요.
알려드려 아, 오케이.
꽤 좋은 제품인 것 같네요. 여러 가지 공구들이 있는데, 어, 또 파이프 bending도 가능하고, 이거 bending기인가요?
네네. 잠깐 요 손님만 하고 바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네. 네네.
너무 쉽다 다시. 네, bending기 설명해 드려요?
어, 예예.
네. 처음부터
알값도 조정할 수 있는 건가요?
알값은 조정이 안 돼요.
음,
일단 bending기고 일단은 강관도 되고 공간도 되고 서스 튜브 파이프도 돼요.
네. 네네. 네.
그래서 bending 스타일 이걸 이거를 저기다 진열하고 걔를 주세요.
스테인리스도 되나요? 스테인리스도 되나요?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강관이요?
네.
그건 안 돼요. T가 몇 T냐에 따라 틀려요. 영 점 칠 티 것 같은데 그거는 안 돼요.
아, 좀 얇은 건 되는데, 네. 안 돼요?
곧 일 티 이상 돼야 돼요.
음,
그래서 하시기 전에 원래는 뿌려주셔야 돼요.
두꺼우면 되는 거예요?
왜냐면 bending이라는 자체가 얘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얇으면 찌그러들거나 주름이 지거나 찢어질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일 티 이상은 필요로 해요.
아, 아, 일 티 이상 되면 된다?
네. 그래서 힘은 남아돌죠.
힘은 충분하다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지금 돌릴 거예요.
오,
구십 도 이렇게 하면 이제 엘보가 만들어진 거예요.
아, 구십 도.
그리고 백팔십 도까지 간 다음에
아, 여기 라인에 맞추면 되는 거예요?
요 끝라인에다가 이 눈금을 맞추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음,
그리고 자신이 맞는 각도가 있으면 여기다 체크를 하시면 돼요.
네.
원하시는 각도.
아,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자, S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원래 그런 목적의 아파트는 아니고.
그래서 보통 이거 자르고 엘보 다시 이렇게 내고 여기다 나사 껴서 엘보를 만들고 이 시간이 단축되는 거예요.
예. 어, 어, S자가 정확하게 되네요.
제일 중요한 건 bending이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bending이 되고 나서 그 퀄리티가 괜찮냐 안 괜찮냐가 중요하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 bending이 라인이 살면서 여기 내려올 때 전혀 티가 안 나죠.
네. 네네.
하면서 뭐 이제 저 뭐야 쭈그러들거나 뭐 찢어질 일은 없지만 쭈그러들거나
네. 네.
아, 그럼 막힌 게 없네.
수축되거나 그런 게 없이 지금 딱 제대로 나오죠.
네.
이렇게. 네.
뭐 알은 요걸로 딱 고정이고요.
알은 고정이에요.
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네? 줄 수 있는 방법은 엠스에서는 제공을 하진 않지만 어, 커스텀 제작은 뭐 업체를 알아봐 달라고 하시면 저희가 그런 걸 원래 안 하지만 업체를 알아봐 달라고 하면은 되는지 안 되는지도 그쪽 업체한테 물어봐서 된다고 하면 쓸 수는 있지만 거의 안 될 수가 안 되는 게 맞을 수 있어요.
바꿀 수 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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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이쁘게 나왔죠?
음, 그러네. 여기는 여기 잡아줘서 그런가요?
만약에 상처가 이게 좀 걸린다고 하시면은 여기에다가 고무, 고무를 덧대면 이 증상은 사라져요.
네. 네. 아,
어, 그리고 만약에 동간도 지금 이 걸쇠 때문에 여기가 상처가 났는데 여기에 동판을 대주면 이 증상은 사라져요.
네. 네. 음.
어. 그래서 그런 현장이 있으면 그렇게 대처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에 탭 낸 것도 저걸로 낸 거, 이걸로 낸 건가요?
이걸로 내는 건 이거 다른 기계예요.
똑같은 기계예요? 아니면 다른 기계예요? 다른 기계예요?
네.
음.
그래서 컷소로 제거를 하고 유튜브 제작하신 거예요?
네.
유튜브 제작하세요?
네. 네.
저도 유튜브 하는데
아, 그래요? <laughs> 저희도 만드는 쪽 분들이 많아서. 오, 금방 잘리네.
이렇게 잘라버리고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지금? 처리, 백관?
백간이에요. 강간.
음,
그래서 버가 생겼잖아요.
네.
저희 짜투리.
네.
짜투리는 짜투리 제거하고
네.
그 다음에 안쪽 버 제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야마를 낼 거예요. 나사를 내죠.
네. 요거 잡아주는 거예요?
네, 얘가 있어야지만 가능해요. 결까지도 이 스프레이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퀄리티가 되게 이쁘게 나오죠.
오, 제일 깔끔하게 나왔네.
네. 그리고 얘는 이 인치까지 가능한 거예요. 얘는 일과 사분의 일, 쟤는 이 인치까지 가능한 모델이고, 만약에 이제 천장 같은 데도 이렇게 해서 작업이 가능하고, 사이즈는 어떻게 교체하냐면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아, 음, 네. 돌려가지고.
돌려가지고 사장님
네.
네.
이거 풀어가지고 넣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다 여기다가 망치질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하냐면 툭 튀어나왔잖아요, 그죠?
네. 네.
밑에다가 댈 수 있는 게 있으면 대고 여기다가 이렇게 푹 누르면 빠져요.
아, 이렇게?
다시 넣을 때는 하면 되고. 그래서 빠르죠. 그냥 이렇게 대고 툭 대고, 아니 벌써 빠졌네. 툭 대고 빠지고 다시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어, 쉽네.
오십이, 오십 에이까지.
네, 오십까지. 저게 오십까지 가능한 거예요. 얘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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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네 가지 세트가 들어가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거 다 구성이에요.
어, 어. 어. 아.
네. 이 헤드가 여섯 개.
헤드만 바꾸면 되니까 툴은 그대로고.
네. 그러니까 얘가 작업 능력이 삼십까지, 삼십이까지 되는 거고, 제가 오십까지 되는 거예요. 세트 구성은 얘는 일과 사분의 일까지 구성이 돼 있고, 쟤는 이 인치까지 구성이 돼요.
음. 암나사는요?
암나사?
어.
암나사는 구성이 안 돼요.
암나사는 못하고 그냥 순나사만 깎는 건 그렇죠.
그거는 별도. 네.
다른 제품이 종류가 있고.
헤드가 바꿔야 돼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암나사용 헤드가 있다는 거죠.
보통
있어요.
예, 예, 예.
레프트용으로 이제 그게 있어요.
작업바꾸용.
있는데 그게 하나하나씩 별도로 사셔야 돼요.
예.
뭐 암나사는 이렇게 다 파니까 굳이 많이 많이 안
음. 아, 아, 그런데 우리가 가공할 때는 공장의 기존, 이게 필요한 거는 기존 설치된 라인을 잡으려고 해주는 거지.
음. 아, 네. 가격은 어떻게 해요?
가격은 지금 행사가로는 부가세 별도 얘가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어.
그리고 제가 백오십만 원, 얘네 백팔십만 원 정도 하고
백오십만 원.
얘가 max 몇 밀리까지 민다고 그랬죠?
삼십이.
삼십이까지?
네. 그래서 파이프 머신 지금 원자재 값 비싸서 인터넷에서 알아보지만 아시겠지만 백칠십, 백구십만 원 해요. 근데 현장에서 한 일, 이십 개? 한 이십, 삼십 개 꺾는다고 해가지고 사 층, 오 층은 오십 킬로그램짜리 들고 다닐 필요는 없잖아요.
맞아.
그래서 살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이게 지금 이 기계만 육 킬로그램예요. 지금 기계만 육 킬로그램고 이제 천, 얘는 이제 다 좋은 건 천장 배관도 되니까. 그리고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배관, 보일러에서 만약에 이렇게 꺾어서 나오는 배관에도 되고 다양하게 쓸 수 있죠. 근데 파이프 머신은 네, 파이프, 배터리 버전 있어요.
배터리용은 없죠? 어, 배터리.
그래서 파이프 머신을 들어 올릴 수 없으니까 얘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얘가 나온 지가 몇 년 됐는지 아세요?
글쎄요.
동독하고 서독하고 통일되기 전에 나왔던 모델이에요.
아, 되게 오래됐네.
한 사오십 년 된 모델이에요. 근데도 지금도 내구성이 좋고, 얘가 수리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오냐면 작동이 안 돼. 수리 들어오면 어떻게 할까요? 맞추면 상황판으로 오면 얘가 과부하가 걸려요. 그러면 작동을 안 해. 그럼 우리한테 수리를 보내요. 그러면 여기 녹색 버튼 보이죠? 얘가 과부하가 되면 톡 하고 튀어나와. 그러면 소, 소비자들은 이거를 그냥 눌러서 쓰시면 되는 건데, 그냥 보내갖고 우리 수리는 그냥 이거 눌러서 다시 보내드려요.
음.
그러니까 얘는 그만큼 수리하고 내구성이 좋다는 거예요.
음.
그 저거 그 무선은 가격이 또 달라요?
무선은 조금 더 저렴하지 않아요. 더 비싸요.
비싸다는 얘기죠? <laughs>
우선은 일 인치까지.
그리고 왜 추천을 안 하냐면 작업 능력이 저 봐, 그 성, 성능이 좋지 않아서가 아니라 일 인치까지예요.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작은 거만 힘이 좀 딸리나 보네요.
그러니까 얘는 일과 사분의 일까지인데 보통 현장에서는 근데 일과 사분의 일을 쓰긴 쓰지만 쟤도 잘 쓸 거예요. 근데 욕심이라는 게 일과 사분의 일까지 쓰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추천을 드려요. 가격도 저렴하고.
음.
백만 원이면 솔직하게 얘기해서 큰 배관 아니면은 얘 들고 다니면 돼요.
오, 얘는 되게 미니인데, 미니 그라인더인데, 어, 되게 부담이 없고 왠지 안전해 보이네요.
예, 예, 예.
아, 이 큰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 되게 무서운데 얘는 좀 무섭지가 않아요. 일반 회사에서 사용하기, 직원들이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초보들이 쓰기에도 좋은 것 같고 괜찮네요.
과거에는 여러 유명 회사들, 회사들의 이제 오이엠을 하던 회사들입니다.
요거는 얼마 정도예요? 응?
어, 그거는 한 육만 원 초반대 겁니다.
육만 원?
예.
어, 육만 원, 육만 원 정도 하고 있네요.
기본형으로.
가격이 되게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공구를 파는 공간인데요. 가격이 생각보다 되게 저렴합니다. 여기에 드릴 같은 경우도 이제 임팩 드릴 꽂아 쓸 수 있는 게 뭐 천 원, 이천 원. 저도 꽤 많이 샀습니다. 어, 웍스 툴 쪽으로 보면은 웍스가 좀 점점 좋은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번에 여기 와서 많이 샀는데 사은품도 주니까 뭐 저렴한 가격에 좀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요런 같은 게 두 개 세트로 이렇게 임팩하고 그 드릴하고 주, 주는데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이렇게 아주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배터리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같이 공용으로 쓸 수 있게 구매를 하시면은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